세계적인 맛의 대가 양세뇨리따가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양세뇨리따 행보에 한국인들의 관심이 높은데요. 인터뷰 좀 해주세요. 인터뷰 좀. 금방 끝나나요? 저희 숏터뷰거든요. 숏터뷰. 숏터뷰, 숏터뷰. 짧은 개그맨 양세형과 함께하는 숏터뷰. 오늘은 세계적인 맛의 대가 양세뇨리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뇨리따. 한국에는 어떻게 오시게 됐나요?
초밀착 인터뷰.
오늘 소개할 맛은 무엇인가요? 오래 기다렸다. 정말 준비 많이 했다. 어? 근데 지금 이거 잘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네네, 요새 다 이렇게 해요. 초밀착이거든요. 난생 처음 보는. 아니, 이것은 옥수수? 옥수수예요, 옥수수? 오케이.
진지한 인터뷰.
이번에 내가 가져온 맛은 네 가지다. 이번에 내가 심혈을 기울인 맛이다. 왜 갑자기 불이 꺼지지? 진지해지면 불이 꺼지는 시스템이거든요.
뉴 프링글스 또띠아칩, 소스가 필요 없는 환상적인 맛.
맛의 대가라면 맛을 표현하는 리액션도 대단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리액션 대결, 그 시간 가져보는 거 어떨까요? 내가 치즈고 치즈가 나인 흐물흐물한 모양이지. 지나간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부드러운 치즈 baby. Come on, come on. 뜨거운 햇살, 촉촉히 내리는 비, 대자연의 진리를 배운 고추, 그린 페퍼의 초원으로 초대한 이 파릇파릇한 녀석은 날 불뿜게 만드는구나. 벗길수록 매력을 더하는 나의 세뇨리따. 그녀가 내게 허락한 혀의 자극. 공침은 댐처럼 가뒀다 방류되는 물살 속을 경쾌한 평형으로 헤엄친다. 이건 뭐지? 양세 뽀리, 형세 뽀리. 아니야, 바로 이건 남미의 격정적인 춤 사이 마치 이건 동두천에서 멕시코로 귀화한 듯한 맛이야. 양세뇨리따 Adiós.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정말 힘들다. 한국인들의 입맛은 너무 까다롭다. 어떻게 하면 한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냐?
어떻게 하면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냐고! 이거 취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양세형의 숏터뷰 오늘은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 수염.